을 시작합니다. 다양한 공공서비스 공간으로 마련되었습니다. 지상 2
군 자치구를 우리 충청북도에서 활용하고 있으니까 대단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또한 김현기 대한민국 시군 자치구 협의회장 겸 청주시 의회의장.
텐데 우리 의장님들 아마 내년 예산안 앞두고 또 행정사무감사로 많이 바쁘실 텐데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특히 청주 시장이신 이범석 시장님, 그다음에 김현기 의장님 모두 감사드립니다. 지방자치가 이제 30주년이 됐다고 아마 의장님들도 많이 지역에서 말씀을 많이 듣는 것 같은데요.
신청사를 만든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그런 사이인데, 아까 인사권과 예산권이 없다고 하는데 저희 에펠탑이 서 있듯이 현대와 과거가 공존하는.
충청북도!